적들 한번 꼬셔볼게요. 오, 이 뭐야. 선유도 왔네? 이 많은 애들 어떻게 다 상대하지? 여기서 싸울까요? 성공해야 돼. 성공해야 돼. 그렇지. 아, 여기서 위험해. 어우. 서성. 일단 대활용이다. 반장은 쓰러져야 돼. 그렇지. 한 턴에 조금씩 조금씩 적을 해치워야 되는데. 아, 능풍 실패했어. 아, 이거 아닌데. 성공부대는 되게 보병차가 많아요. 보병차 네임드 장수들이 많고요. 다 지력이 적당히 높습니다. 대활용도 이제 한계가 오는데요. 서성 해치웠고, 이민족은 빠가고, 무도가도 빠가고, 그 다음 야, 이거 반격 좀 해라. 그래도 문제인 게 지금 육손이 지금 업화를 써가지고, 감령, 오우, 감령도 빨리 잡아야 되는데, 육손은 퇴각, 감령 잡았고, 한 대 정도는 뭐 쓴다는 거야. 잘생겼네. 30년 만에 이렇게 공안의 전투를 깰 줄. 잘 가라. <laughs>